오, 따라따라 따라.
진짜 오케이. 오케이.
위에 위.
오케이. 자.
잠깐만요.
형.
아니, 치치 오.
오케이. 아, 뭐야? 위에요. 나 중현, 수현, 동훈.
나랑 수현이랑 훈이랑 여기서 우리가 상수로 나오고 황수로 나오고.
우리 내일
더 털어, 더 털어. 캐시 프리 호텔.
여기가 스테이크하우스. 그냥 just steak. C2 스테이크하우스. 이게 뭐라고?
Calamari.
Calamari.
오징어 튀김.
드디어 본고장에 와서
Ribeye, salt, rack of lamb, smoked blueberries, truffle mac and cheese.
오, mac and cheese.
맛있겠다.
아니
이게 윗부분이 이 소금이 타는 거야. 아니, 소금이에요.
설탕.
설탕이.
아. 우와. <laughs> 어, 그러네. 어, 내 행성 같은 느낌인데? 어? 이렇게 없어진다고? 아, 이거는 먹어봐야 돼.
그 뽑기 있지 그거. 달고나. 달고나. 그냥 그런 느낌. 진짜.
와.
엄청 고급스럽고 맛있는. 그 약간 나는 양주 먹는 느낌 같아요 살짝.
드디어 공연장에 들어갑니다. 여기 안 찍으면 안 된대? 무대를 찍으면 안 돼? 비어있는 무대인데?
비어있는 것까지는 어떻게 괜찮은데 여기가 카지노라서.
수고 다 너무 많았고 공연 잘 끝났고 고맙게 생각하고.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고맙습니다.
지금은 5월 12일 Mother's Day 새벽 6시 19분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이 캐시크릭 호텔에서 우리는 시애틀로 갑니다. 오늘 저녁에 공연이 있기 때문이죠. 어제 공연은 첫 번째 이제 미국의 첫 번째 공연이었는데 실수도 있었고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일단 그 자리에 와주셨던 많은 관객분들께서 굉장히 즐겁게 공연을 보시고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들었고 여기저기에서 환호성 소리와 박수를 많이 쳐주셔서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공연을 했습니다. 만약에 시애틀에서 할 수 있다면 저희 공연하는 모습도 살짝 찍어서 남기고 싶습니다. 아, 너무 좋았는데 저 아몬드 밭 이 새크라멘토에서는 안녕. 시애틀 go go. 저희가 타고 갈 차입니다. 아, 캐시크릭 안녕. 좀 잤냐?
예?
잤어?
뻗었습니다.
그래? 와, 되게 부럽. 나 참 거의 못 잤어.
그래요? 어제
무슨 공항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청주공항 같은 느낌? 그냥 굉장히 작은 고속버스 터미널 같은 느낌. 보세요. 짐이 얼마나 많은지. 와, 이게 다 짐이야. 오. 아니, 분명히 한국에서 짐 쌀 때는 이 가방 한쪽에 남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짐이 늘었어요. 뭐지? 왜 가방이 꽉 차는 거야? 나 아무것도 산 게 없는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일단 공연을 해야 되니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시애틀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좀 춥다.
여기 유튜버가 한 명 있습니다. 손타이즈 유튜버. <laughs> 너무 졸려.
여기서 기다리자.
아직 저 혼자 탔습니다.
네.
왜냐면 리허설 3시부터 하려면 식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해봤어.
언니는 미국에 언제 왔어? 언니가?
언니가 영주권자여서.
언제 그렇게 됐대?
언니는 인생의 절반을 밖에 있었어요, 해외에.
아, 그래 좋아하는구나, 여행을. 멋있는 여성이네. 신여성이네. 옛날 말로.
공은 씨가 그러면 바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얄미운 나비인가 막걸리.
느낌 있고 막걸 그걸 좀 더
오버해줄게, 오버해줄게.
간간히 찍어주 주송.
신의 손 형님들의 무대부터 보시겠습니다. 박진영의 허니 큰 박수 주세요.
아이 배고파.
드디어 오늘 김치를 맛보게 됩니다. 식당이 이렇게 돼 있네. 한국에서도 보기 힘든, 여기 보면 포순이가 있습니다.
이 자리가 왜 좋은 줄 알아?
다 먹을 수 있잖아.
양이
일단 물병부터.
드디어
와. 아니, 한국에서 먹으면 똑같아. 와.
얼마 만에 한국 음식인지 김치가 약간 메인 같아.
한국에서보다 더 쫀득하게
와.
동해물과 백두산이가 나와.
아리랑이 나오는데 지금 입속에서?
입술에서 아리랑이 나와.
이 스페이스니 됩니다.
근데 이게 주민주마하시네요.
쭉
그거 같지 않아요? 롯데월드.
그러니까 위에 저게 약간
여기가 그 유명한 장소라고 합니다. 아, 일단 거리가 약간 유럽 같은 느낌도 있고, 바로 옆이 이쪽 왼쪽에 보면은 여기 넘어가 바로 호수인지 바다인지, 바다인데 굉장히 좁은 수로 같은? 아, 날씨는 약간 좀 쌀쌀한데, 그래도 굉장히 우리나라의 약간 초봄 날씨 같은 오늘은 그래요.
사람 엄청 많다.
여기야? <gasps>
진짜 조그만 데서 시작했구나.
여기도 옮긴 데라며.
그러니까요.
와, 여기 와. 와, 드디어 스타벅스입니다. 스타벅스 1호점. 4명, 4명. 4명.
갑시다.
예, 4.
아, 여기서 보고 저기 아이패드 있으니까 가서 고르면 된다고.
20 몇 불, 30.
20 몇 불, 30 몇 불이야?
얘는
얘하고 얘. Smoked salmon, beef cheese, cinnamon, apple cinnamon roll.
애플.
그거 하나밖에 없나? 이거 아니었는데? 아닌가 봐. 어딘지 모르겠다. 안 먹어. <laughs> 에이, 모르는데 어떡해.
넘어가시죠.
나 사진 하나만 찍어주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끌게. 어, 안 돼! 큰일 날 뻔했다.
테이블 매너 말씀해 주시자마자 다 안 좋고 먼저 쓰는.
너무 맛있어. 샐러드 너무 맛있어요. 샐러드. 아, 정말 맛있다.
온도 차이 뭐예요? 봤어 방금? 샐러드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샐러드. 맏형 놀리는 재미에 삽니다. 네.
증오할 거야. 증오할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형을 사랑할 거예요.
LA로 출발입니다. 또 비행기 탄다. 원 없이 비행기 타네요. 또 공항입니다. 또 공항. 공항. 또 공항.